네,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니까 여기서 요건 아래 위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니까 여기서 얘를 뒤로 날개를 벌려서 그죠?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농막스토리입니다. 고추 유인줄 두 번을 묶었는데요. 이제 세 번째 묶어야 돼서 그래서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지만 내일 모레 글피 계속 비가 온다는데 바람이 불면 빗방울하고 무거워져 갖고 넘어지지 않을까 해서 세 번째 줄을 묶으려고 그래요. 세 번째는 여기 있는 이 클립을 작년에 쓰던 거거든요. 이 클립을 설치를 해서 쭉 묶을 예정입니다. 그럴 때 이 클립의 위치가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 두꺼워서 클립이 안 들어가요. 저기 있는 저 고추대는 클립이 들어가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고추대를 클립을 넣습니다. 클립의 위치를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이 줄을 맞춰 놓으려고요. 그런 다음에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묶어 가지고 요걸 쭉 저 끝에다 묶으면 높이가 항상 쭉 일정하겠죠. 높낮이가 들락날락거리면 왠지 모르게 가지런히 정렬되지 않은 느낌이어서 네, 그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높이가 고추대 세 번째 줄 높이를 맞추는 것이 되겠죠. 좀 그런데 여기 걸려 가지고 높이가 일정하게 되지는 않네. 네. 그래도 하여간 이거에 맞춰서 고추대 클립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가 와갖고 핸드폰이 비에 젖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여기 있는 고추대 클립을 어떻게 끼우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여기다가 꽂을 때 심 용접한 부분을 저쪽으로 놨어요. 전부 다. 그래서 여기서 꽂게끔 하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꽂을 때 보이시나요? 얘를 날개를 이렇게 벌려서 집어넣으면 예, 딱 꽂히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니까 여기서 요건 아래 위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니까 여기서 얘를 뒤로 날개를 벌려서 그죠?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서 가고 근데 이제 이거 뺑뺑하게 당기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당겨서 이따가 이제 저쪽이 묶어질 때 그때를 생각해서 적당하게 여기만 펜싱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요 사이만 이렇게. 또 역시 돌릴 때도 얘가 이렇게 걸리게끔 이렇게 이렇게 걸려서 풀리지 않게, 예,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렇게, 얘도 이렇게 돌려서 얘가 이렇게 물리게끔, 그래서 풀어지지 않게끔 돌려야죠. 이렇게 해서 쭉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줄을 묶은 겁니다. 블록과 블록 사이에는 줄이 넘어가면서 고정이 돼 있어요. 하나 풀렸다고 해서 전체가 다 풀리는 게 아니고요. 이 클립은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거든요. 이걸 양쪽으로 벌려 가지고 지금 제가 손을 한 손으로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못 하겠습니다만, 얘를 양쪽으로 벌려서 이렇게 올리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네, 더운데 아침에 밭에 나가서 일하시고 오후에는 쉬시면서 에너지 충전하시길 바랍니다. 네, 주말농장 텃밭 농사 짓는 분 화이팅입니다. 네, 더위에 잘 보내시고 휴가도 잘 보내시고, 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